이제 접어볼 삼각접기는 아이스크림 접기로 앞서 여러분들 접었던 삼각접기에서 한 번 더 접으면 아이스크림 접기가 되는데요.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 시간에 학습했던 삼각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? 이 대각선이 있으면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으로 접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반으로 접은 다음에 펴가지고 그 다음 또 다시 반을 접습니다. 자, 아이스크림 접기가 끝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떤 모양이죠? 네, 아이스크림 모양이 되겠죠. 여러분들 선생님과 함께 꼭 한번 접어보시기 바랍니다. 말이